내 사랑하는 아들, 딸, 오빠, 형님, 동생, 남편, 아내들이 거기서 말없이 소리 찍새리 못 해보고 죽는다니까.
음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역시 재미있는 동생 최승혁 씨를 모시고 네, 이 자리에 왔습니다. 네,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네, 뭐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오늘은 되게 전번 달리 유미가 없어요.
아, 그러니까 소감이 되게 그 안정적이에요.
소감을 말씀해 주세요. 예, 우리 우리끼리 뭐 진심.
예.
걔가 조금 문제가 있는 아이죠.
상태가 안 좋아가지고. 황해도에서 제가 이제 열여덟 살 때, 여덟 살 때 원래 군대를 나가야 되는데 군대를 못 갔어요.
그쵸? 안 간 거예요?
예.
못 간 거예요?
못 갔죠. 예, 그러니까 북한에도 그런 게 있어요.
아, 왜?
아들이 세 명인데, 세 명인데 둘이 군대 나갔어요.
아,
나가면 한 명은 부모들의 의사에 따라서 그 부모들이 데리고 있겠다라고 하면 안, 그 안 나가도 되는 그런 게 있어요.
아,
그래서 이제 군대를 못 나가고 있었는데, 제가 이천사 년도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, 졸업하고 한 두 달 지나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
아,
다음 해에 한 일 년 동안 제가 이제 아버지를 이제 공양을 했죠.
아,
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이제 내 복이 너무 애처로우니까 동네 사람들도 이제 빨리 그러면 새 마누라를 얻어야 된다.
음, 음.
우리 맏형이 그 군부대에서 군사복무를 하면서 그 주변에 우리 맏형이 아버지 그 후덤 후 어머니 가문이 데려온 거예요.
아, 예, 아, 아, 새엄마.
예. 그러니까 새엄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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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새엄마를 맏아들이 물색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. 와,
그래서 안돼 나는 그 열일곱 살 때인데 새엄마가 이제 들어왔는데 엄마랑 소리가 안 나가더라고요. 아버지는 그게 너무 안쓰러운 거지. 그러니까. 그러니까 새엄마한테 뭐 엄마 엄마 하면서 좀 이쁘게 놀아야 좀 따뜻한 밥도 한 숟갈 더 얻어먹고 하는데, 이건 완전 그 삐져나가니까 아버지가 나한테 요, 그 이야기를 해줘요.
음, 그치. 음,
그 새엄마 어디 없을 때, 야, 엄마라고 해라. 어?
그렇지.
그리고 어? 좀 말도 좀 잘 듣고.
음,
근데 그거를 계속 아버지가 이제 주입을 주다 보니까 언젠가부터는 내 머릿속에 아, 아버지가 새엄마 얻더니 날 미워하네 막 이런 생각이 든 거야. 그때 내 사고에서.
아, 그게 아닌데.
그게 아닌데. 음.
어,
그래서 이제 어느 날 밤에 그 돌격대에 탄원한 거야. 북한에서는 다 아시잖아요. 돌격대 돈 주면서 가라고 해도 안 가요.
안 가지, 버티지.
예. 근데 나는 탄원을 했어.
그러니까 그냥 새엄마가 들어온 게 그냥 불만이 있는 거잖아.
예, 그냥 시, 예, 불만. 그래서 집을 가출하면서 그 청년동맹 그 위원회 거기다 이제 찾아가서 나 백수산 선문 청년돌격대 가겠다.
그래서 탄원을 했어. 그러니까 그 청년비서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, 야, 그 제재군인 당원들도 거기 갔다가 힘들어서 도망쳐오는 데인데, 어, 니 가지 마라.
그렇지, 그 배감에 있는 거.
니 가서 삼 일도 못 버틴다 이런 거야.
음.
그러니까 내가 그 입이 뼈주기 해가지고, 어, 장군님께서 말이야, 어, 우리 청년들 무슨 별동대라고 하고 막 이랬는데, 니 지금 내 타, 거기 가겠다고 하는데 탄원했는데 니 못 가게 하나 마야 청년비서가 싸운 거야.
그렇지.
그러니까 청년비서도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너무 원칙적으로 말하니까 그럼 니 가겠으면 가봐라.
아, 그렇지.
그래가지고 이제 나를 보낸 거지. 딱 갔는데 사람들은 눈감만 반짝반짝하지. 그 다음에 막 옷 입은 거 주제가 말이 아니야.
그렇지. 어.
그러니까 돌격대를 일을 시키면 뭐 제자, 이 옷부터 시작해서 이 물자가 풍족하게 이 돼야 되는데, 어, 이게 안 되는 거예요.
그렇지. 배급이 돼야 되는데.
안 되는 상태고 그 일은 힘들고 하니까 이제 먹는 건 없고, 그러니까 다 허약 걸리고 눈앞만 반짝반짝한데 지휘관들은 또 아니에요.
음. 음. 아, 그렇지. 살겠지.
지휘관들은 또 개기름이 반질반질하고 옷도 완전 잘 입었어.
그렇지.
어, 근데 그게 딱 근데 내리는데 딱 무슨 감옥에 온 느낌.
어.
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다음날부터 일하러 가잖아요. 그 흙마대 돌마대 막 메고 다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언제를 쌓는 거잖아요.
언, 그러니까 그 양강도 백암군 천수구라는 게 있어요.
발전소니까. 아, 맞아요.
거기에 서두수강이 흐르는데 서두수강이 백두산 그 천지하고 연결된 어떤 뭐 그런 강이래요.
음. 음, 맞아요.
일단은 그 강을 막아서 그 강을 막아서 물량이 많기 때문에 막아서 그래서 수력발전소를 세운다는 거예요.
네. 백두산 청년 발전소.
그렇죠.
음.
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그게 숱한 물자와 자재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길이 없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그 내가 들어갔을 때 뭘 했냐면 도로, 도로 내는 그 산 중턱을 깎아가지고 도로를 만들었어요.
아, 도로 닦기를 했구나. 음.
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
어, 예.
돌마대 흙마대 그 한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돼요, 평균.
그렇지.
그, 그, 하고 돌 잡으면. 그렇게 지금 그 지구 힘들어서 이렇게 걸어가야 하잖아요.
음.
근데 무슨 전투적인 무슨 분위기가 어떻고 뭐 하면서 뛰라고 그래.
음. 아, 그지. 막 방송 나고 전투원 여러분 막 이러면서 강해 여러분 맞아.
음, 뭐, 어, 뭐, 막, 뭐, 어, 돌격대원 여러분, 뭐, 이러면서 뭐, 어, 옆에서 그 딴따라들은 계속 이거 불고, 어, 어, 우리는 막 가, 가면서 이, 이, 막 이러, 이러, 어, 얘네는 그냥 개냥이고만 해.
제가 그런 걸 해가지고 얼른 죽이고 싶죠.
근데 우리는 흑마대 메고 지금 걸어가는데 그 소대장이라는 놈 새끼 뒤에 뒷짐지고 딱 서가지고, 야, 뛰지 못해, 뛰지 못해 이러는 거야.
그렇지. 완전히
그러면 또 우리 돌마대 메고 뛰어. 뛰는데 또 뛰는 것도 그냥 뛰라고 안 해. 구호 부르라고 그래.
어떤 거 불었어요.
뭐 자력 갱생이 어떻고 강고분투 어떻고 무슨 뭐 장군님 따라 천만리라든지 어땠다든지.
어.
그러니까 돌마대 메고 뛰면서 자력 갱생 막 이러면서 뛰는 거야.
하루에 그걸 보통 백칠십에서 백팔십 마대를 나가야 돼. 그거를 하루에 왜 그렇게 많이 해야 되냐면, 내가 좀 말이 길어져도 이건 설명을 해야 돼, 내가.
음, 아니요, 괜찮아요.
음. 왜냐면 북한의 돌격대 인원이 계획 인원이 있고 현 인원이 있어요.
음,
그게 뭐냐면 계획 인원은 돌격대를 편성할 때 황해남도는 인구가 몇 명이고 청년동맹원이 몇 명이기 때문에 니네는 각 군별로 몇 명씩 해서 한 개 여단을 몇 명급으로 한 개 여단을 만들어라, 이런 게 있어.
네. 음, 고정 인원인 거지, 고정 인원.
그게 계획 인원이에요.
아, 계획 인원.
근데 현 인원은 뭐냐면 그 인원을 했는데 인원이 왔다가 도망친 놈, 안 간 놈, 제 인원 못한 놈 해가지고 현재 여단에서 움직이는 사람, 그게 있어요.
아, 그렇지. 음, 네. 그렇지.
그러니까 현 인원하고 계획 인원이 왜 다르냐면, 그러니까 왜 중요하냐면 후방부 놈들이 물자 타고 쌀 탈 때는 계획 인원에 맞춰서 타.
음, 아, 그렇지.
어, 왜?
인원수에서.
많이 타야 많이 조절해 먹으니까.
맞아.
근데 또 참모부에서 일감을 줄 때도 니네 후방부에서 쌀 타고 물자 타고 계획 인원에 타갔으니까 일감도 계획 인원에 주는 거예요.
음, 음. 그만큼 주는 거죠.
계획 인원이 이천 명이라고 하면 현재 인원은 사백 명도 안 되는데 사백 명이 이천 명이 일을 해야 되는 거야.
아, 그렇지. 쌀을 그렇게 다 먹었으니까.
어.
어,
그래서 북한 돌격대 그래서 힘들어요. 어. 네.
어, 거기서 몇 년 일하셨어요?
육 년이 됐어요.
돌격대에서 육 년 일했어요?
아, 네.
그럼 그 완공이 될 때까지 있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완공되는 해까지 있었는데 그 해에 김정은이가 개발 온다 그래가지고 설레는 마음 가지고 있었어요.
음. 아, 개발원 데서. 네.
그 김정은 동지 오시면 뭐 입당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새 테레비도 하나 타고 뭐 이런 것도 준다 해가지고 되게 설렜거든요.
그렇지.
야, 모양 통 피우지 마라.
어, 어,
그래가지고 딱 했는데 기다렸는데 안 온대. 그래가지고 열받아가지고 그때 돌격대에서 나왔다 소리. 응.
어.
돌격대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해산 나갔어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난 요걸 꼭 묻고 싶은데, 실제로 이제 남한에 와 있는 그 돌격대 사람들이 증언을 하는 걸 들어보면 돌격대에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죽는다 하더라고. 근데 진짜 그렇게 죽는지 나는 돌격대 생활을 못 해봤으니까 너무 궁금한 거야, 그게.
음, 그러니까 내가 그게 진짜 죽는지 안 죽는지를 원리적으로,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
음, 네,
어, 원래 이제 갱도 일을 하거나 나무 원목을 다루거나 이런 일을 할 때는 노동법에 따라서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안전규칙이 있어요.
음, 음, 그렇지.
예, 갱에 있을 때 갱 안에 들어갈 때는 우선 첫째 사람한테는 뭐 갱모도 써야 되고 안전화도 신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마스크도 착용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 장비 구류를 다 착용하고 들어가야 돼요.
아, 그렇지.
첫째는, 그러니까 사람으로 볼 때는, 갱도로 볼 때는 갱도 높이 이거 다 따져가지고 그 다음에 돌 그 암반 그, 그 분석을 다 해가지고 동발을 다 세우면서 들어가요.
음, 음,
그래서 안전 체크를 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원칙이에요.
그렇지. 북한도 그런 법은 있을 거잖아.
아, 그렇죠.
응.
중요한 거는 뭐냐면 외정 때도 일제강점기 때도 그렇게 막무가내로 노동자들 들여버리진 않았다는 거예요.
아, 그치. 어르신들이 다 그러더라고.
근데 북한은, 북한은 지금 현재 지금도, 예, 지금도 갱 물길굴 공사한다.
음, 음,
근데 뭐 갱모, 그 다음에 갱등이 있어야 되죠.
그치, 그치, 이게. 음,
그 다음에 뭐 안전 신발, 뭐, 에? 그 다음에 뭐 마스크 이런 게 하나도 없, 장비를 그 정상적으로 보장해 줄 수도 없거니와 그게 이게 안 돼요.
그렇지. 음, 음. 아,
그러니까 근데 동발목도 없다는 거예요.
아.
그 갱을 동 갱이 무너지지 않게.
갱을. 그럼 그냥 이렇게 막 그냥 돌이 삐죽삐죽 나온 그 상태에서 들어가 일을 하는 거예요.
그렇죠.
이거 기둥도 없이.
예. 그러니까 어, 무너지면 그냥 죽는 거예요.
와, 그럼 무너지면 다 죽겠네요.
그래서 안전 그런 규칙이 안 돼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화약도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발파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갱에 이제 들어가다 보면 저쪽 앞에서 꽝꽝꽝 발파해요.
음, 음, 그럼 울리잖아.
처음에는 갱 뚫었을 때는 암반이 그게 괜찮은 것 같지만 계속 그 발파하면서 울려.
음, 음.
울리면 돌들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해.
그렇죠. 이렇게 부스러기 돌들이.
근데 그쪽으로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. 만약에 들어갔어. 들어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갱이 무너졌어.
네.
그럼 거기 들어갔던 사람 한 명도 못 나와.
그럼 그냥 죽은 거잖아요.
누가 본 사람도 없어. 카메라도 없어. 근데 그게 누가 무슨 여기처럼 언론이나 뭐 이런 데서 가서 취재하는 것도 없어. 그냥 그냥 여단에서 아 뭐 인명사고 났습니다.
어,
위, 위에다 보고 하면 끝이야.
끝이요?
그러면 위에서
그 사람들을 구출하려고 생각도 안 하고,
그러니까 시체는 꺼내지. 시체는 꺼내는데 그걸 누가 뭐 어디 가서 목소리 낼 데가 없어요. 어.
음, 보상도 없고,
그러니까 아, 보상 무슨 보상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위에서 그 극상해야 뭐 그게 몇 명 죽었냐, 지휘관은 누구냐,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무슨 공로 메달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 아, 그 노이 다 쓴 거.
예. 그, 그 저 뭐야 장마당에서 누가 사지도 않아.
아니에요. 그거 사지도 않아요.
그 공로 메달인지 그게 뭐 옛날에 그 무슨 금덩어리 있다 그래가지고 누가 가지고 나와봤대.
음, 음, 없어요.
근데 사람들이 안 사더래.
예.
무슨 공로 메달 그거 하나씩 주는 거야. 어, 그렇게 하고 내 사랑하는 아들, 딸, 오빠, 형님, 동생, 남편, 아내들이 거기서 말없이 소리 찍새리 못 해보고 죽는다니까.
음,
그건 너무 많이 죽어요.
음. 아, 오늘 돌격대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아, 앞으로도 많이 최승혁 씨를 모시고 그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계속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우리 승혁 씨를 꼭 모실게요. 감사합니다.